아침 해가 떴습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씨 심어놓은 게 너무 궁금해갖고 눈을 번쩍 뜨고서 지금 이거를 한번 보고 있습니다. 예, 제가 볼 때 여러분께 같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지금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. 네. 짠! 여러분, 이게 많이 나왔죠? 어제보다 많이 나왔네요. 오늘 4일째거든요. 오늘 4일째인데요. 이게 많이 나온 이게 뭘까요? 다른 것들은 거의 잠잠합니다. 다 조용히 있는데요. 요거, 여기, 요거 조금 나왔죠? 하얀 그냥 머리카락 같이 이렇게 나온 거 있고요. 유독 요 씨앗이 많이 나왔네요. 네, 이렇게 거의 잠잠해요. 조용하네요. 4일째 됐는데, 여기 하나 나왔죠? 나왔는데, 네, 꼬물꼬물하고 나왔습니다. 이렇게 나왔고요. 거의, 네, 네, 여기도 나와 있네요. 여기는 우리 콩나물 사면 콩나물 <laughs> 끄트머리 같아요. 그죠? 여기가 나와 있고요. 여기도 나와 있네요. 네. 네. 제가 이거, 뭔지, 뭐가 빨리 나왔는지 한번 봐야 되겠어요. 제일 첫 번째 줄, 이 첫 번째 줄, 이 첫 번째 줄 여기가 뚝섬 적상추거든요. 근데 조금 나왔죠? 조금 나왔고요. 이번에는 요거는 그냥 적상추예요. 적상추도 아주 작게 조금 나와 있죠. 그 다음에 이거는 청치마 상추인데 이것도 거의 잠잠해요. 거의 잠잠한데, 네. 왜 잘 안 비치죠? 아, 여긴가 보네요. 네, 여기에, 여러분 이게 제일 먼저 나온 게 요게 K 청경채네요. 청경채. 이게 청경채고요. 청경채가 제일 빨리 많이 나온 것 같아요. 청경채 참 좋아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비트요. 비트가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는 케일인데 아직 잠잠하고, 네, 여기 하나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여기 아루굴라, 부추 이런 거 심었거든요. 근데 네, 요게요. 요게 케일이에요. 케일. Russian kale. Russian kale이고요. 요거는 머스타드가 이렇게 나왔고요. 네. 요거는 알타리무가 여기 하나 나와 있습니다. 네. 이렇게 씨를 뿌려서 4일째 이렇게 나왔네요. 이제 앞으로 요거를 온도, 습도, 물, 또 흙의 토양의 영양분 이런 거를 먹고 이 새싹 순이 이렇게 조금씩 나오는데요. 다른 것도 이렇게 나오겠죠. 이게 수고했어요. 여러분, 씨앗들 수고했어요. 그래서 제가 이거 심을 때 응원했어요. 톡톡 껍질 깨고 콩콩 땅을 딛고 세상 밖으로 쑥쑥. 아, 이렇게 멋진 세상이 나를 반겨주는구나. 아, 나는 너를 만나 아주 아주 반갑구나. 노란 햇살 받고 파란 물 마시고 초록 꿈꾸며 쑥쑥. 아, 저렇게 멋진 나무로 나도 자라날 거야. <laughs> 여러분, 듣기가 좀 거북하신가요? <laughs> 네, 제가 노래 잘 못하는데요. 이거 부르다 보니까는 신나네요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여러분, 내일도 얼마나 자랐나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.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